이 불 속에, 불 속에서 살아남는 게 있어요. 금.
드디어 우리나라 최고의 쪽집게 무당을 찾았습니다. 정확한 신점으로 손님들의 인생을 바꿔주는 무당, 인천 칠성암 매화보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희가 벌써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운세를 찍게 되었습니다. 어, 선생님께서 운세와 신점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도움을 주고 계시잖아요.
네. 네.
우리 말띠분들에게 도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병오년의 말띠, 저 육십갑자가 들어온 해에 말띠 병오년 한 해가 됐습니다. 일단 병오년 한 해 육십갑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병오년에 모든 운세 들어오시는 분들 대박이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병오년에, 자, 병오년 무슨 해? 불의 해. 무슨 해? 불이 두 개의 기둥이 있는 해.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붉은 말의 해죠. 한낮에 어, 정오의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루를 시작하는데 정오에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최고의 뜨겁고 시작이 돼 태양이 바글바글 차글차글 차글차글 아주 그냥 활활 타오르는 정오의 기운이 시작의 해죠. 그냥 얼마나 뜨겠어요. 그러니까 불의 기운이 두 번이 둘아 겹치는 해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뜨거울 거야. 그러니까 장점도 되는 해지만 장점, 단점이 되는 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강렬할, 강렬과 열정적인 도전의 해도 되고요. 충동적인 결정, 과도한 지출, 소비는 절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경제가 너무 힘드니까. 자, 핵심적 요점 정리를 한다면, 자, 자, 병오년에는 지혜롭게 활동을 해라. 아, 그게 있고요. 붉은 말이 달리는 해의 선택과 집중해야 하는 해가 된다? 된다. 어, 불의 기운이 크게 작용해서 움직이는 해기 때문에 빛의 속도로 어떤 일이 있다면 선택을 하면 강하게 행동을 해라. 자, 두 번째, 불의 기운이 두 번 겹쳤다. 불의 기운이 활활 타오르는 큰 불이 위험하다. 자, 위험할까요? 안 할까요? 위험하죠. 모든 띠들이 뜨겁게 불에 타는 형국, 또 불에 타는 작용하는 거야. 반드시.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반드시 신중해라. 자, 세 번째, 속도와 열정, 독립적, 정신적, 넘치는 에너지, 활동적인, 자, 모든 판단력의 추진력을 갖는 해다. 굽힘 없이 돌진하는 해냐. 자, 모두, 자, 성급하면 좋기는 하나, 자, 모두 대담하게 시도하고 빠른 선택을 하고 전환점이 어디에 있는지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해서 나가면 좋다. 자, 네 번째, 불이 열정적으로 뜨겁게 빛의 속도로 당신의 곁에 다가와. 불이 뜨겁게. 근데 이 더, 이 불이 다가오는 더 의한 급한 의기를 내가 운세를 잡을 수도 있느냐 없느냐. 결과 성급함, 신중함을 해라. 어, 그리고 또 욕심은 화가 된다. 오래된 경험자의 말에 조언을 얻고 또 그 무엇보다 어떤 사람이 얘기를 듣고 내가 마음의 중심을 잘 잡고 일을 잘 행하고 나가고 욕심을 버리고 나가면 내 자리를 지킬 수 있으나 나 잘났어 경고망동하면 어떻게 돼? 내가 모든 걸 순식간 싹 타버려 재가 된다. 자, 다섯 번째, 금오년 병오년에 불길 속에서 무엇을 태워야 될지 아니면 무엇을 지켜야 될지 판단 요점을 정해라. 정할 때는 무엇이냐? 계획을 잘 세우고 스스로 분명히 정신을 차려서 나가야 되는 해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활활 타오르는 해기 때문에 기회도 포착은 돼. 뭔 말인지 알죠? 그래서 잘못 따르면 순식간에 재가 되니까 내가 계획했던 일들, 내가 바라는 일들을 어떻게 신중하게 돌다리를 지지고 가면서 내 자리를 잘 지켜야 되는데, 자, 내가 더 확장을 하거나 어떤 일을 크게 한다 할 때는 경험자와 조력자와 힘 있는 자리와 잘 타협을 해서 움직여라. 혼자는 움직이지 말아라. 혼자 개인적으로 움직이다 보면 클 수도 있다. 왜? 부, 두 개의 불이 활활 타오를 때 자칫 잘못하면 다 타서 재가 되기 때문에 조언하면서도 신중해라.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말해는 이렇게 저렇게 해라. 제가 요점 정리를 해드리고요. 또 하나를 말씀을 드린다면 내년에 불, 이 큰 불의 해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 불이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때로는 너무 탈 때 물이 필요하죠. 물이 필요하면서 때로는 뭐가 필요할까요? 쉽게 말하면 어, 흙도 필요하겠죠. 근데 이 불 속에, 불 속에서 살아남는 게 있어요. 금. 금. 이 금. 쇠 강철보다도 순금, 황금은 이 불에 녹여서도 새로 재탕도 되고 새로 만들어지게 되고 이 빛이 불에 빛이 반짝반짝반짝 빛나니까 되게 좋아요. 그래서 금속을 만지는 사람들 아니면 내가 금을 소지하는 사람들, 내가 금을 끼면 어떻게 될까?
너무
반짝반짝 빛을 볼 수 있죠. 그래서 말띠분들은 금을 착용을 하세요. 금을 가진 사람은 금을 착용하고 말띠분들은 금을 착용하면 괜찮고요. 너무 뜨거우니까 이 타오를 것 같은 열이 통제가 안 되니까 물, 정화시키는 물을 갖다가 거실에다 놓든 사무실에 갖다 놓으세요. 불이 너무 뜨거우니까 이 병오의 불, 화에 불이 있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다가 아니고 이게 물이 좀 있으면 좀 저조되게 좀 꺼주기도 하고 눌러주기도 해요. 어, 그러면 괜찮다는 거. 금하고 연결된 사람들은 좋고 물이 있는 사람은 괜찮아요. 그래서 불의 해기 때문에 잘, 아까 제가 말했죠. 이렇게면 좋아 저러면 좋아 할 때 지혜롭게 행동을 해서 살아남는 데, 불 속에도 살아남는 데잖아. 금속도로 살아남는 데고 안 타요. 녹여지지. 그래서 사람을 큰 부자가 되게 만드는 게 금하고 관련돼서 금을 가진 사람들, 사주 오행에 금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물을 가진 사람들은 그나마 내년에 조금 불길에서 내가 살아남을 수 있고 보완이 돼요. 그래서 모든 거를 조금 이렇게 큰 사람이 되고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병오년의 말띠분들이 어, 나는 어떤 방향으로 가면 좋을까 하고 그러죠. 방향은 남쪽으로 가면, 남쪽이나 서쪽으로 가면 천의귀인이 나를 도와준다. 방향, 방향을 뜻했어요. 그래서 가면 좋다. 그리고 내년에 내가 불이 두르기도 있고 내가 불이 있지만 화가 있지만 외부의 활동력이 좋다. 증가. 그러니까 어, 가능성이 많다는 게 뭐냐면 말이잖아. 그러니까 요 안에만 있지 말고 지방을 가든가 출장을 가든가 해외로 가다 보면 내가 많이 활동을 해서 내 운이 크게 터질 수가 있다. 말띠분들 그렇게 하면 좋고요. 자, 색상이 있습니다. 무슨 색? 입잖아요. 자, 색상을 보면 빨간색, 보라색, 금색을 착용을 하거나 이 색깔을 쓰거나 입거나 사용을 하시며 내가 더 좋은 기회에 불해의 색상을 이것이 재물을 더 갖다 주는데 피해야 될 색상이 있어요. 안 좋은 거 파란색, 검정색은 피하세요. 불을 너무 꺼버려서 되지는 않아요. 요 색을 피하고 가면 좋고요. 그 다음에는 무엇이 있느냐? 나와 최상의 사주의 운의 파트너가 있습니다. 잘 맞는 파트너, 개띠, 범띠 분들이 나와 너무너무 잘 맞는 파트너가 되기 때문에 이분들과 함께하면 뭐가 좋아? 최고의 파트너, 동업자, 배우, 타협, 결정, 변화, 이직, 면회, 명예, 뭐 결단, 추진력 다 됩니다.
응. 근데 서로가 너무 범과 개가 있잖아요. 서로가 너무 뭐라 했지? 고집을 부리며 이 조, 좋은 것도 고집싸움이 남아 서로가 충돌의 고집싸움이 나면 최고의 일꾼의 영업 파트너가 깨진다고. 깨져. 그러니까 양보를 하고 파트너와 합의를 해서 모든 것을 합동을 해서 같이 가면은 되게 좋다는 겁니다. 요번에 마지막으로 행운의 숫자와 그 행운의 숫자가 내가 왜 잘 맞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와, 숫자까지요?
자, 삼의 숫자가 와요. 삼의 숫자는 나무입니다. 나무는 줄기, 뿌리, 줄기, 가지 하나에 형성되죠. 그래서 하나의 세 가지의 혈실을 이끌어가기 때문에 나무가 불에 어떻게 타요? 활활 타죠. 그렇기 때문에 활활 타니까 모든 걸 합의를 시켜서 함께 갈 수도 있는 숫자가 삼. 삼자. 그리고 요번엔 구. 아까 금이 뭐라 해서 빛을 보낸대죠. 금이 불에서 녹여서 반짝반짝 빛을 나니까 내가 마지막에 완성됨. 그거 모든 것이 재물이 됨 올라갈 수 있는 숫자가 구고요. 그 다음에 십팔이에요. 일은 하나 처음에 시작을 해서 올라가는 거고요. 또 무한한 발전을 해주는 거고요. 처음 시작. 팔의 숫자는 무한한 숫자, 새로운 분야, 새로운 시작을 합쳐서 새 분야로 확정되게 시작에 합정되면 십팔이고요. 이십칠은 이는 협력, 합의, 인맥, 큰 창출. 칠은 하늘의 천복신이 내게 신의 힘을, 신비의 힘을 에너지를 줘서 이십칠은 합의가 들어서 좋고요. 삼십육은 삼은 나무야, 빠른 확장, 시작, 올라감. 또 육은 왕성되고 창출되고 어, 완벽함을 해줘요. 그래서 빛을 금을 더 바라게 해주기 때문에 삼십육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병오년에 말띠분들 축하! 명심해서 들으세요. 본인들한테 해당되는 말 다 쪽집게로 뽑아드렸습니다.